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주꿈입니다. 아, 주꿈이요. 자, 아무튼 HMM 오늘 뭐 뒤졌는데 뭐 아쉽습니다. 솔직히 장이 좋았는데 뒤져버렸네요. 뭐 어떡하겠습니까? 역시 2만원은 힘들었던 걸까요? 아, 아쉽습니다. 주꿈이 아직 안 나왔죠. 예, 24,000원에 나가려고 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뭐 24,000원 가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혹여나 갈까봐. 아하. 근데 뒤져버렸다. 뭐 그럼 이제 끝난 거냐? 글쎄요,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7월 15일까지 아직 시간 좀 있고요. 7월 15일날 전환되는 거니까. 딱 일주일 남았는데, 근데 이번 주에 약간 볼 게 상당히 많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HMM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떻게 됐어요? 난 이 뉴스가 좀 약간 근데 매력적이긴 했습니다. 솔직히. 이거 처음 봐서요. 자사주 매입. 물론 이 기사 다 읽어보면 자사주 매입을 하겠다는 소리 아닙니다. 근데 이제 자사주 매입을 하게 되었을 때 이제 어떤 약간 좀 이점들이 있다. 그러니까 자사주 매입을 하게 되면은 어쨌든 어떻게 되는 거예요? HMM이 현금 갖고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야, 현금을. 근데 우리가 이번에 그 하림이 HMM 사가려고 했을 때 뭘 의심했었어, 사람들이. 물론 해진공이 일부러 의심한 것 같긴 해요. 뭘 의심했었어? 그치? 이거 HMM 갖고 있는 이 돈 어차피 하림이 이거 먹으면은 얘 거 되니까 이거 가지고 지가 이제 돈 뭐 지금 뭐 덜 내고 한 거 이거 이자 내고 하려는 거 아니냐. 근데 자사주 매입을 하게 되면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그치? 이거 갖고 있는 이 돈을 가지고 자기의 자사주를 사들이는 거니까 일단 현금이 적어지죠. 그러면 만에 하나 다음에도 하림이 현금이 없어졌음에도, HMM이 갖고 있는 현금이 없어졌음에도 사겠다고 하면은 더 진실하게 다가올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는 이게 왜 좋은 거예요? 그쵸? 유통주식이 줄어들죠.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뭐 이거 다 아실 분들은 알겠지만 유통주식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안 나오나? 있어. 아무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돌아다니는 주식수라는 거예요. 즉 얘가 <clears throat> 최종적으로 HM이 11억 주가 될 거잖아. 근데 11억 주가 되더라도 뭐 대주주가 갖고 있는 거, 그리고 뭐 누구누구 갖고 있는 거 다 때리면 실질적으로 돌아다니는 주식수는 뭐 2억 주, 3억 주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자사주 매입 얘기가 지금 나왔다는 게 일단 나는 되게 흥미로웠다. 그래서 그거 하나 좀 좋았다. 다만 뒤졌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감정이 뭐야 같이 오는 날이었고, 이거는 이제 가자 전쟁이 휴전을 <clears throat> 할 수도 있어서 이렇다는데 이해돼요. 어차피 얘가 올랐던 거는 수에즈 운하 이것 때문에 올른 거였기 때문에 어쨌든 이쪽 면까지는 이해가 되는 상황이다. 좋습니다.
자, 이제 시황 얘기 좀 합시다. 시황. 이제부터 주꿈이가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주기 위해서 이런 거 따왔어요. 키움에서 따왔고, 어쨌든 27일 이번 주가 되게 중요한 한 주가 될 거거든요. 왜? 지금 뭐가 보이십니까, 여러분? 그쵸? 목요일하고 금요일 날에 CPI, PPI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너무 중요한 날이죠. 이번에 CPI 얼마 예상하고 있냐? 여기 보게 되시면 3.1 예상하고 있습니다. 3.1. 이게 엄청나게 유의미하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최저치가 얼마예요? 이거였어요. 이렇게 됐다가 다시 올라왔었단 말이죠. 그가 다시 떨어지고 있는 건데 3.1이 온다면은 일단 좋고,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뭐가 있습니까? 그쵸, 여러분. 저번 주에 중요했던 게 뭐예요? 실업률이죠. 근데 실업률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즉 드디어 경기가 약간 둔화하고 있다는 신호가 Fed한테 들어오게 되고요. 이게 왜 중요했습니까? 그쵸. 이게 결국엔 금리 인하랑 연관이 될 거기 때문이었죠. 그 덕분이었을까요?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도 달라졌죠. 일주일 전에는 57.9%가 이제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을 때요. 한 달 전만 해도 이 정도밖에 안 됐는데 언제부터? 9월 회의부터요. 9월. 물론 이거는 왔다 갔다 합니다. 상황이 또 바뀌면 갑자기 훅 바뀌기도 해요. 다만 어쨌든 이제 진짜 금리 인하는 가까워지고 있다. 그리고 아까 이 캘린더에서 마저 말씀드리자면 목요일날 우리나라가 또 이거 재밌는 거 하나 있죠. 예, 금통위도 열립니다. 금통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100% 동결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음 달 8월 달부터 인하를 얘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려면 할 수는 있겠는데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미국하고 이미 우리는 1%포인트 차이가 나고 있단 말이지. 그래서 굳이 내릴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은 갖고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번 주에 되게 중요한 거, 그리고 요게 나와 있지 않은데요. 화요일하고 수요일날도 중요합니다. 왜? 파월 등장이에요. 예, 파월 형이 뭐한다? 그쵸. 나와서 연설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파월 형이 약간 어쨌든 비둘기적으로 바뀌고 있단 말이에요. 매파적이지 않아요. 비둘기적으로 바꾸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은 거시적인 면에서 이번 일주일에 거시적인 면에선 다 뭐야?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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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그쵸? 거시적인 측면 때문에 떨어질 이유는 없는 한 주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이제 진짜 모르겠어. 스파트를 찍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바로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다는 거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자 시황을 보고 넘어가야 되죠. 어떻게 됐는지. 코스피, 아, 어제 장 좋았다. 그냥 장 좋았어. 오른 게 훨씬 더 많았네. 물론, 어떻게 코스피는 음전이었네. 어쨌든 뭐 그러면 시총 큰 애들이 좀 떨어졌나 보죠. 고객 예탁금이 또 갑자기 엄청나게 줄었네요. 이거 원래 57조 수준까지 올라갔었다가 급격하게 줄어들었는데 뭐 내 생각에 다시 들어올 것 같고, 보자. 변동성 지수는 뭐 됐고요. 미국 선물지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모르는 수준이죠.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그냥 오늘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냥 다만 이번 주는 말씀드렸다시피 화수, 목, 금 다 뭐랄까 좋은 이벤트들이 있어요. 물론 이게 안 좋게 풀리면은 안 좋은 이벤트가 계속 나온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거시적인 면에서 지켜봅시다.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플러스 보고 있어요. 금요일날까지 어쨌든 미국장은 괜찮았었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 원달러 환율은 여기 그냥 머물러 있죠. 이거는 근데 모르겠습니다. 꼭 좋다 나쁘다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조금 아쉽다. 유가 같은 경우도 난 이게 근데 솔직히 무서워. 내려가질 않아. 80달러 중반까지도 와버렸네. 이거는 솔직히 나중에 우리를 엿먹일 수도 있다는 생각은 제가 갖고 있어요. 신용잔고는 그래도 좋다. 이제 20조 이하로 내려왔다. 물론 20조나 다름없는 20조 아래이긴 하지만 신용잔고가 중요한 이유는 어쨌든 낮으면 낮을수록 뭔가 주식시장이 조금 더 활발하게 흘러간다. 물론 더욱더 활발해지면 이건 늡니다. 예, 느는데 어쨌든 약간 그 말씀 드렸다시피 이 세력들이 이런 애들 안 끌고 간단 말이야. 예, 그래서 어쨌든 다시 19조 수준까지 내려온 거는 좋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의 단위가를 보는 HMM 뭐 좀 떨어졌네요. 뭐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하지만 그냥 아쉽다. 솔직히 2만원 넘었을 때 좀 털걸. 아직도 물려있잖아. UBS 증권 뭐 의미 없는 애들이 나갔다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의미 없어요. 수급 개인들이 샀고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나갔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큰 하락이 나올 때마다 개인들이 들어옵니다. 이거를 안 좋게 보지 않아요, 저는. 왜냐면은 이들이 들어왔다는 건 이들이 나갈 거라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난 잘한다고 봐. 이런 날 오히려 안 좋게 보지. 이런 날이래. 이런 날을 안 좋게 보지. 떨어지는데 왜 팔아? 떨어질 때 사는 거거든. 오를 때 파는 거고. 여러분들이 진짜로 좀 재밌는 상황이긴 하지만 다들 알다시피 이거 잘 살펴보면은 뭔 말인지 알죠? 누가 보면 개인들이 훨씬 더 잘하는 줄 알겠어. 아무튼 오늘은 이런 흐름이 나왔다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고, 거래대금 얼마 터졌을까요? 800억. 아무래도 움직임이 컸으니까. 그래도 다행인 거는 뭐다? 그치, 거래대금이, 물론 거래대금이 실린 장대 음봉은 안 좋다라는 그게 있긴 하지만 살아있잖아. 모르겠어. 솔직히 나 이제 나가고 싶은데. 공매도 추이는 뭐 어차피 없습니다. 내년 3월까지 없을 거고요. 대차거래 추이도 뭐 있어봤자 어차피 얘는 이제 끝난 종목이기 때문에 올해 10월에 이제 심하게 해야 되잖아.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HMM 뭐 안타깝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희망을 버리지 말자라고 하는 거는 SFI는 뭐 하고 있다? 물론 상승폭이 많이 또 꺾이긴 했어요. 많이 꺾이긴 했지만 오르고 있습니다. 끝나지 않았다고. 물론 그 전쟁이 끝나는 순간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이게 휴전이잖아. 휴전하다가 또 한 대 치지 말라면 없으니까 그런 거 기대하면서 이런 것도 다 견뎌왔잖아. 물론 좀 약간 급격하긴 하다. 근데 이렇게 보자. 여기 이탈 안 하면, 그러니까 여기 이탈 안 하면은 안 파는 걸로. 여기 이탈하면은 나갈까? 아무튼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언제 있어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